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아말렉과의 전쟁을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 왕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아말렉과 전쟁을 해서 이겼습니다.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전쟁을 허락하실 때 조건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순종의 조건을 하나님이 제시하셨어요. 전쟁해서 하나라도 남기지 마라. 모두 멸절하라. 이게 조건이었어요. 이 사울 왕은 그것을 명심해야 됐어요. 내가 하고 싶은, 안 그래도 전쟁하고 싶었는데 마침 잘 됐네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셔서 이기겠죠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순종만 하고 남기지 말라고 한 것은 그냥 가볍게 여기고 소홀히 여기고 이렇게 되지 말았어야 했어요. 그런데 이 사울 왕은 전쟁에서는 이겼는데 무엇에서는 졌어요? 순종에서는 패배했어요.
아버지.
여러분, 우리가요, 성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멘.
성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무엇인가를 우리가 놓치고 살아가면 성공해놓고 불행해져요.
아버지.
여러분, 정말 우리 믿는 사람 중에요, 성공해놓고 불행해지는 사람 많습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과의 관계, 성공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 그 열쇠를 잃어버린 거예요.
아버지.
여러분, 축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 믿는 사람이 놓쳐버리면 축복 받아놓고 인생이 허무해져요.
아버지.
분명히 축복은 많이 받았는데 오히려 더 허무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 그 축복 속에 축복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의 열쇠, 그걸 잃어버린 거예요. 그 열쇠 잃어버리면 안 돼요.
아버지.
결국 사울왕은 전쟁에서는 승리를 했지만 하나님의 섬세한 말씀, 잊어버리지 말고 좀 순종했어야 할 하나님의 그 명령, 말씀, 그걸 그냥 소홀히 여기고 놓쳐버려가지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서 사울왕을 책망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하나님의 책망을 받으면 말입니다.
아버지.
축복을 받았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면 말입니다.
여러분, 성공했다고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주여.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에 목숨 걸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인정받을까? 여기에 목숨 걸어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아멘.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아멘.
하나님이 영광 받고 계시는가? 여러분, 이거 놓쳐버리고 아무리 다른 것 잘 돼도 우리는 결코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축복받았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비로소 하나님께서 미소 지으시면서 끄덕끄덕 나를 보고 미소 지으며 끄덕끄덕 해주실 때 우리는 그게 성공이에요. 그게 성공이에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나의 모습을 통해서 비로소 기뻐하시며 영광 받으실 때 그게 진짜 축복이에요.
아멘.
그게 축복이라는 걸 정작 믿는 사람들조차도 그걸 축복인 줄 모르고 그냥 내가 갖고 싶은 것 가졌다고, 내가 이루고 싶은 것 이루었다고 성공이라 하고 축복이라고 하고 방심해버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요. 우리 믿는 자의 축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아멘.
우리 믿는 자의 성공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을 놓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사울왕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래 도취가 되고 있어요. 이야, 우리가 저 강대국 아말렉과 싸워서 이겼다. 이야, 내가 이번에 전쟁에서 이겼어. 야, 기념비도 좀 세워봐. 이러고 지금 아주 그냥 도취가 되어져 있어. 승리에 도취되어져 있을 때 사무엘 선지자가 찾아오셔가지고 사울왕을 꾸짖습니다.
아버지.
책망을 합니다. 그렇다면 사울왕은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넙죽 엎드려서
주여.
통회 자복을 해야 됐어요.
주여 아버지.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하나님 앞에 진실된 통회 자복을 하지 않아요. 회개를, 진실된 회개를 하지 않아요.
아버지.
변명하고 백성들에게 핑계대고 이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여.
21절입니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나 잘못한 거 없어. 나는 잘 순종하려고 그랬는데 저 백성들이 그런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요, 나 보고 그러지 마요. 저 백성들이 잘못한 거예요. 이러고 지금 변명하고 백성들에게 탓하고 핑계대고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비겁한 사람이 남의 탓만 하는 사람입니다.
아버지.
진짜 비겁한 사람은요, 항상 변명하고 핑계만 대는 사람이에요. 특히 신앙생활에서 남의 탓하고 다른 거 핑계대는 것, 이건 신앙생활에서 사라져야 될 거예요.
아멘.
신앙생활은 내 것이에요.
아멘.
내 것이에요.
아멘.
위대한 믿음의 선조들을 보면요, 그 사람들은 핑계댈 것이 하나도 없어서 안 했을까요?
아버지.
남의 탓할 것 하나도 없어서 그분들은 남의 탓 안 하고 핑계 안 대고 믿음 잘 지켜냈던 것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위대한 믿음의 성조들을 보면요, 우리보다 훨씬 더 남의 탓할 것 많았고 핑계댈 것 많았고 변명할 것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내 믿음을 지켜냈던 분들이세요.
아멘.
그런 게 없어서가 아니고 우리보다 훨씬 더 많아서, 훨씬 더 많았는데 그들은 그 속에서 내 믿음을 지켜냈던 사람들.
아멘.
요셉은 위대한 믿음의 승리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요.
아멘.
그런데 요셉에게는요, 누가 있었어요? 못된 형님들이 있었어요.
아버지.
세상에나 세상에나 그 형님들이요. 아니, 동생을 어떻게 죽이려고 합니까? 차마 못 죽여가지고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형님들이. 세상에나 세상에나. 요셉에게는요, 절대 행복한 신앙생활 못하게 만드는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있었어요. 세상에 내가 뭘 잘못했다고, 요셉이 뭘 잘못했다고 누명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감옥에다 갖다 집어넣어버립니다.
아버지.
요셉의 생애 속에는요, 정말 멋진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못된 인간들이 그 주변에 있었어요.
아버지.
있었어요. 요셉이 만약에 그걸 다 핑계대고 요셉이 그걸 다 남의 탓으로 돌리느라고 했다면 그는 절대 행복한 사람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요셉이었어요. 누가 그 상황에서 성공할 수 있겠어요? 오직 내 믿음 내가 지키려고 했기 때문에 요셉이 위대한 신앙의 승리자가 된 것입니다. 어느 날 요셉이 하나님 앞에 이제 서가지고, 이거는 반대입니다.
아멘.
반대. 이제 요셉이 실패했을 경우를 가정해서 한번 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요셉아, 너는 왜 네 믿음을 못 지켰느냐 라고 한다면 요셉이 이렇게 할 거예요. 하나님, 저 정말 믿음 생활 잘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형님들 하나님 보셨잖아요. 아니, 세상에 우리 형님들이 날 그렇게 만들었어요. 나 억울해요. 하나님, 나 억울해요. 내 형님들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좀 너를 회복시켜 줬잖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라고요, 하나님? 아니, 내 인생 속에는 왜 그런 인간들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내가 정직해서 그 유혹을 뿌리쳤다고 세상에 나를 감옥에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어요. 정말 저는 정직하게 살고 싶었어요. 정말 저는 하나님 믿는 믿음을 갖고 잘 살고 싶었어요, 하나님. 그런데 세상에는 그 보디발 장군의 아내 그 간사한 여자가 나를 그렇게 불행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 저는 억울합니다. 하나님, 저는 진짜 억울합니다.
아버지.
그 인간들 때문에 나는 이렇게 됐습니다. 요셉이 안 그랬죠. 노예로 팔려가도 내 믿음 지켰어요.
아멘.
남의 얘기라고 너무 쉽게 아멘하지 마시고, 믿음은 그런 거예요.
아멘.
남 탓하느라 내 믿음 못 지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내 믿음 지키는데 누구를 탓하겠어요?
아버지.
형님들 탓 안 했어요. 내 믿음은 내가 지켜야 된다고.
아멘.
감옥에 집어넣었어요. 감옥에 집어넣었어요. 탓 안 했어요. 내 믿음 내가 지켜야지. 내가 탓한다고 내 믿음 뭐 달라질 거 뭐 있느냐. 나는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 잘 믿겠습니다. 내 믿음 내가 지켰던 거예요. 아멘.
아멘.
진짜 믿음은 핑계를 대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
진짜 믿음은 변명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절대.
아버지.
진짜 믿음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어떤 사람들의 방해 속에서도 내 믿음 내가 굳건히 지켜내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아멘.
믿음은 그런 거예요.
아멘.
우리 제일전원교회 성도님들의 믿음이 요셉처럼 강한 믿음이 되셔서 혹시 변명할 일이 생겨도 변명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변명해봤자 하나님은 안 알아줘요. 사람은 혹시 옆에서 그려 그려 해줄지 몰라도 믿음 지키는데 무슨 변명이 필요하겠어요?
아버지.
인간적으로 이해는 돼요. 혹시 변명할 일이 있으시고 싶으면 저한테 와서 하세요. 다른 사람들한테 붙잡고 하지 마시고.
아버지.
예. 다른 사람 믿음까지 괴롭히는 거예요.
아버지.
믿음 변명하면 절대 믿음은 다른 사람한테 가서 변명하지 마세요. 우리 제일전원교회 성도님들은 다니엘처럼 굳건한 믿음이 되셔서 남 탓할 일이 생겨도 남 탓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꺼내놓으셔야 돼요.
아멘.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잖아요.
아멘.
정말 그렇죠?
아멘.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충분한 건 맞죠?
아멘. 아멘. 아멘.
정말 그 믿음이 있다면 그렇게 살아가셔야 됩니다.
아멘.
네, 진짜예요.
사울왕의 변명과 핑계를 듣고 있던 사무엘 선지자께서 사울왕에게 뭐가 더 중요한지를 말씀을 합니다. 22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때문에 참 오해도 좀 생겼어요, 솔직히. 여러분, 제사가 중요해요? 순종이 중요해요? 빨리 대답하세요. 순종이 중요해요? 제사가 중요해요? 그럴 줄 알았어요. 아주 어린, 이제 막 말귀 알아듣는 자녀에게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세상에 이런 곤란한 질문이 어디 있어요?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어휴, 세상에. 세상에. <laughs> 이런 곤란한 질문이 어디 있냐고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제사가 더 중요하냐, 순종이 더 중요하냐, 이걸 논하자고 이 말씀 주신 게 아닙니다.
아멘.
그게 아니고 목적이 뭐냐면 사울왕이 변명을 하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임금님, 왕이시여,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하고 꾸짖으니까 사울왕이 아, 나 순종하고 싶었는데 정말 그 아말렉 전쟁을 해서 전리품을 챙기다 보니까 정말 이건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좋은 거니까 하나님께 드리려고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왕이시여, 불순종해서 가져온 걸 하나님 받으시겠습니까?
아버지,
이 말이에요, 이 말이에요.
주여,
순종하지 않은 제사를, 순종하지 않은 제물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겠냐, 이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성경 전체의 가르침은요, 예배가 중요합니다.
아버지, 아멘.
어디 예배 안 드리면서 아, 나는 오늘 예배는 안 드렸지만 내가 삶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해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그랬잖아, 성경에. 그래서 나는 예배는 안 드렸지만 나는 삶에서 항상 순종했거든. 그러라고 이 말씀 주신 게 아닙니다.
아멘.
그런 경우에 이 말씀을 갖다 붙이면 안 돼요.
아버지,
안 돼요. 순종도 중요하고 제사도 중요해요.
아멘.
근데 순종 속 빠져버린 제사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예배는 거룩한 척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 이 말씀인 거예요.
아버지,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성경 한 권을 제사 드리는 성경으로 기록해 놓은 성경이 있어요. 구약 성경에 아예 한 권 자체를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성경으로 기록해 놓을 정도로 하나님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제사 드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아멘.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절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를 가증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하신 곳이 있어요.
아버지.
이사야 1장 13절입니다. 우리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이게 새번역 성경, 우리 한글 성경 중에 새번역 성경에서는요, 내가 역겹게 여긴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역겨워한다.
아버지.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아버지.
가식된 예배.
주여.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엉망으로 살아놓고 속에는 시커먼 죄악을 그냥 가지고 와가지고 거룩한 척 예배 드리는 건 나 가증스럽다.
아버지.
아, 막 구토가 난다. 역겨워서.
주여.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여러분 그냥 예배 참석하는 것 아닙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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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자, 우리 제1전원교회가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같이 앉아서 다 예배를 드리니까 그냥 앉아서 예배 드리면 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예배를 받고 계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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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중심을 보시면서 예배를 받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아멘.
로마서 12장 1절에서는요, 우리가 산 제물이라고 했어요.
아멘.
아멘.
지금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산 제물이에요.
아멘.
아멘.
그냥 우두커니 앉아있기만 하면 되는 예배가 아니라고요.
아버지.
내가 예배자가 되어야 돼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요, 가인이 드리는 예배를 받으실 때 가인이 드리는 제사만, 제물만 받으시는 것이 아니고 그 제사를 올려드리는 가인도 함께 받으셔요.
아버지.
그런데 보니까 그 제사를 올려드리는 가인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하지가 않아.
아멘.
안 받으셨습니다.
주여.
안 받으셨어요.
아버지.
주여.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아벨이 제사 올려드리는 그 제사만 오, 괜찮아 괜찮아 하고 받으신 것이 아니고 그 제사를 드리는 아벨도 같이 받으셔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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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걸 우리가 알아야 예배가 달라집니다.
아멘.
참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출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버지.
지금 나의 예배가 나와 함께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야 돼요.
아멘.
모든 예배가 그렇게 되어야 돼요. 예배가 얼마나 하나님이 좋아하는 건데.
아멘.
여러분이 지금 드리는 예배로 인해서 하나님이 감격스러워해요. 여러분, 우리는 늘 예배가 오늘 예배는 별로 은혜가 안 돼서, 오늘 예배는 참 은혜가 돼서, 우리는 그러고 있지만요, 한 가지 놓치는 게 있어요. 하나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고 계시는데, 오늘은 아무개의 예배가 이러시면 어떡할 거냐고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제일전원교회 성도님들 드리는 예배를 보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의 그 예배를 하나님이 우리가 예배 가운데 은혜 받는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계십니다. 그 생각 좀 하시고 예배 드리셔야 돼요.
아멘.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나의 예배를 얼마나 기뻐하며 받으시는지 이거 아시면 예배 달라집니다.
아버지. 아멘.
제 얘기 또 해서 죄송합니다. 저는 예배가 기다려집니다.
아멘. 아버지.
수요일이면 하루 종일 예배만 생각합니다.
아버지.
수요일은 사모님한테 물어보세요. 수요일은 다른 일 아예 안 잡습니다. 하루 종일 아침부터 예배만 생각합니다.
아버지. 주여.
거짓말 아닙니다. 차량 운행 나가기 전에, 예, 목사님 차량 운행해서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해요? 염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만 저는 그만큼 더 일찍 나와가지고, 예?
아버지.
여기 앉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충분히 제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된 후에 차량 운행 갔다 와서 예배 인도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사람 같아서. 그러나 우리 모두의 예배가 그렇게 되어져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오늘 사울왕은 사무엘 선지자 앞에서 변명과 핑계와 거짓말로 둘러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울왕의 말 속에는요, 의미심장한 말도 있어요. 24절입니다. 24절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아버지.
사울이 솔직하게 말한 거예요. 둘러대기 위한 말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솔직하게 말한 것일 수도 있어요.
백성을 의식한 거예요. 여러분, 왕은 백성을 좀 의식해야 됩니다. 대통령이 국민들을 좀 의식해야 돼요. 그렇죠. 목회자가 우리 성도님들을 좀 의식을 해야 돼요. 네, 맞아요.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목회자가 성도님들만 의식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놓치게 돼요.
아버지,
네. 국회의원들도 대통령도 나라를 생각해야 돼요. 임금도 하나님, 사울왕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나라를 생각했어야 했어요. 사람은 누구를 두려워하느냐에 따라서 그 소리가 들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울왕은 백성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백성의 소리가 더 잘 들렸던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더 잘 들립니다.
아멘.
맞습니다. 사울왕은 이번 아말렉과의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들었어요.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이번에 아말렉과 전쟁을 하라 하더이다. 나가서 군인을 소집하고 전쟁을 하십시오. 단 이번 전쟁에서는 절대 왕도 살려두지 마시고 어떤 것도 취하지 마십시오. 다 불태우고 멸하십시오라는 순종의 조건을 말씀했어요. 그런데 이 사울왕은 그걸 알면서 안 지킨 것인지 아니면 흘려들어버린 것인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자기가 듣고 싶은 소리만 잘 듣습니다.
아버지,
맞아요. 자기 욕심과 관련된 말은 잘 들어요. 자기 관심 있는 이야기는 잘 쑥쑥쑥쑥쑥 들어와요. 그런데 자기가 싫어하는 말, 자기가 관심 없는 말은 막 그냥 흘러가 버립니다. 그냥 막 흘러가 버립니다. 여러분, 지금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도 그에게 들려졌고 백성들의 소리도 그에게 들려졌지만 사울왕은 누구의 소리를 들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백성들의 말을 청종했다고 자기 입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 잘 들리고 계세요?
아버지, 아버지,
무엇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생각이 잘 나시나요? 사람의 소리가 더 잘 들리고 계시나요, 혹시?
아버지,
무슨 생각을 할 때 사람이 했던 말이 더 빨리 떠올려지고 그 말이 내 생각을 막 영향을 주고 있나요? 잘 분별해 보세요.
아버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온다면 여러분은 영적으로 깨어 있습니다.
아멘.
사람의 소리가 더 잘 들리고 그 사람의 소리 때문에 내 생각이 영향을 받고 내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내 믿음까지 흔들리고 하고 한다면 지금 나는 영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울왕처럼 얼마나 사람의 소리에 마음을 빼앗기고 믿음까지 빼앗기고 흔들리고 하는지 모릅니다. 무심코 들었던 사람의 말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놔요.
아버지.
심지어는 그 말들이, 인간의 말들이 내 믿음까지 흔들어놔 버려요.
아버지.
사울왕의 순종을 깨뜨린 것이 백성들의 말이었어요. 대단한 것이 아니었어요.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못하게 했던 것이 백성들의 말이었다니까요. 사람의 말도요, 자꾸 듣고 있다 보면은 맞는 것 같이 들려요. 네. 여러분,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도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들었지만, 백성들이 와가지고 자꾸 얘기합니다. 왕이시여, 우리 이거, 이 전쟁에 이겼는데 우리 하나님께 좀 감사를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임금님? 우리 이 중에서 좋은 것 좀 가져다가 하나님께 제물로 올려드립시다.
아버지.
안 돼. 그러면 안 돼. 하나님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랬단 말이야. 근데 백성들이 또 신하가 또 다른 신하가 와가지고 영향력 있는 신하가 와서, 왕이시여, 그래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지만 막상 제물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예요. 그럴까? 아, 그래도 아니겠지. 또 이 신하가 또, 아유 임금님 괜찮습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는데 뭐가 나빠요? 이렇게 듣다가 보면요, 사울 왕이 흔들려요.
아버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 기도가 없는 말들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져 있으면 우리 믿음이 혼란스러워집니다.
아버지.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에게 들려줬던 말씀을 붙잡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번 전쟁 때 제가 꼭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나이다. 남김없이 다 멸하겠나이다. 이걸 갖고 또 기도하고 전쟁을 하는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보고 이렇게 했어야 됐어요. 아무리 믿음 좋다고 했던 사람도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지 않으면 흔들립니다.
아버지.
다 흔들려요. 누구라도 다 흔들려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오늘 이 사울을 통해서 얻는 교훈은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마음을 채워야 됩니다.
아멘.
사람의 소리가. 여러분, 우리는 이미 사람의 소리에 사로잡혀버리면 분별이 안 돼요. 이미 분별이 안 돼요. 그래서 이미 우리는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막 치고 들어와서 그 생각들, 그 말들이 자리 잡고 있던 것을 깨뜨려야 돼요.
아멘.
깨뜨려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정신이 번쩍 들고, 아, 내가 사람의 말에 내 순종이 방해를 받았구나 하고 깨달아지는 순간에 하나님 하고 우리가 올바른 믿음으로 돌아설 수 있는 겁니다.
아멘.
말씀이 들어와서 내 생각을 깨뜨려야 돼요.
아멘.
말씀이 들어와서 내 영혼을 사로잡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깨뜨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에 자리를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의 믿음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기도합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그리 쉬운 것이 아니기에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을 더 구하고 더 구하나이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더 일깨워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더 깨닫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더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